여러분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오늘 전반적으로 시장이 조금은 오전장에 비해서 오후장이 아쉬운 거는 사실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좀 전반적으로 반등이 나오면서 수급이 분산이 된 모습 자체가 나왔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기대감 자체는 남아있다. 하지만 우리는 급하게 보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너무나도 핫한 종목 중에 하나인 위메이드 같은 경우에도 지금 계속해서 판이 커져가고 있는 모습 자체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위메이드 뿐만이 아니라 다른 것들 무엇을 봐야 되는지, 그리고 내용적인 부분도 중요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다 브리핑을 해드릴 거니까 집중하셔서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이랑 좋아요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지금 시장 마감 일 분 전이기는 하지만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뭐 일 퍼센트대 상승적인 부분이 나왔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일 점 공팔 퍼센트의 상승적인 부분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의 반등은 우리가 급하게 볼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항상 반등이 나왔다라고 하면은 기분이 좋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고, 지금 눈여겨봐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위메이드 관련해서 기사가 좀 내용적인 부분이 나왔는데 이거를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위믹스 파트너 찾는다, 위메이드 지스타 이공이일 비투비 참가, 이런 기사적인 부분이 있는데, 아이고 광고가 막 여기서도 뜨네요. 이거 분석에 앞서서 여러분들도 광고를 한번 제가 좀 해드리면은, 지금 무료 체험방 이 기를 오픈을 해서 선착순 딱 백 분만 진행을 하고 있고, 지금 마감이 다 돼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하루라도 빨리 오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밑에 댓글에다가 다 달아드렸으니까 여러분들 그거 클릭하셔서 편하게 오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무료 체험방을 한번 보시면은 시장에 대해서 정말로 디테일하게 다 써드리고 지금 너무나도 분위기도 좋게 흘러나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셔서 좀 글적인 부분이라든지 뭐를 봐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좀 많이 확인을 하셔서 주식하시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 받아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시장이 끝났는데 이 기사적인 부분을 놓고 보면은 블록체인 백 개, 게임 백 개 출시라는 목표를 달성하는데 주력할 방침이다 라는 기사에서 내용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판 자체가 계속해서 점점 더 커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쉽게 말해서 게임을 백 개 이상 신작 게임의 코인을 다 접목시켜서 그 코인으로 모든 게임에서 쓸 수 있는 게임머니로 쓸 수 있는 통합형 코인으로 키우겠다, 이런 내용적인 부분인데, 어제도 위메이드 맥스 이런 게 상한가를 갔는데 파트너사로 누가 지정될지는 모르지만 이거는 지정만 된다라고 하면은 관련 종목들이 옷깃만 스쳐도 상한가 한 방은 무조건 갈 수 있는 그림 자체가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위메이드 같은 경우에도 분명히 눌리거나 조정적인 부분은 나올 수는 있겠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 놓고 본다라고 하면은 추가적인 상승에 대해서도 기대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 화폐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시면은 달러 같은 경우에는 기축통화고, 다시 말해서 널리 쓰이는 화폐, 그 외에 각국에서 쓰는 화폐들은 다 따로 있잖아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뭐 원화, 유럽에는 뭐 유로, 그 다음에 엔, 위안 등등 해서 여러 가지 각국마다 쓰는 화폐가 따로 있는데, 근데 무역이나 주로 주요 거래에서는 보통 달러로 주고 받고 하는 거니까, 그래서 각 게임 내에서도 게임 머리, 머니 자체는 뭐 다 다를 수밖에 없어요. 뭐 리니지에서 백 원이랑 뭐 배틀그라운드에서 백 원이랑 이런 것들이 다 다르잖아요. 값어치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난리가 난 미르라는 게임에서도 트레이코가 쓰이는 거고, 다른 게임에서도 또 다른 게임 머니가 있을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래서 그 게임 머니들을 현금으로 바꾸려면은 결국 위믹스로 바꿔서 위믹스를 거래소에서 매도를 하면은 현금이 되게 만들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되면은 전통적으로 보통 게임 거래 아, 사이트를 보면은 뭐 아이템베이라든지 아이템매니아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이런 전통적인 과거의 사이트들이 사이즈들이 좀 많이 죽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과거에 저도 게임을 조금 했을 때는 아이템베이나 아이템매니아에서 굉장히 좀 거래를 많이 했었는데, 뭐 저는 피파를 좀 많이 하기는 했어요. 워낙에 뭐 이런 축구하고 이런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뭐 아무튼 뭐 그쪽 사이, 사이즈가 많이 줄겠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그러면은 우리가 이쪽에 대해서 굉장히 면밀하게 본다. 위메이드가 상승적인 부분이 나오고 여기서 엮이는 것들 그리고 관련 종목들을 찾아보면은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조건 자체를 걸어보면은 올해는 많이 안 올랐는데 내년 기대감은 크고 valuation 매력도 있어야 되고 뭐 패시브 수급 유입도 기대가 되는 이 정도의 조건을 걸겠다라고 하면은 딱 보이는 게 몇 가지가 있어요. 카카오게임즈, 펄어비스, 게임빌, 컴투스, 네오위즈, 네오위즈 홀딩스, 서울옥션 이런 종목들을 뽑아낼 수가 있는데, 코인원이랑 크로니클 모멘텀의 컴투스 게임빌, 그 다음에 오딘 인수, 오딘 개발사 인수, 그 다음에 보라코인을 활용한 카카오게임즈, 이쪽에서는 우리가 추가적인 상승 그리고 미리미리 들어가서 준비를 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뭐 체험방에서도 뭐 수익적인 부분 계속해서 만들어 나가고 있고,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각 어, 너무 감사합니다. 뭐 종목이 나오면은 안 되기 때문에 무료 체험방에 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좋은 종목 같이 매수를 하시면은 뭐 여러분의 계좌도 다시 한번 좀 신바람이 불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